오늘은 영화 페르마의 밀실에 담긴 수학 이야기 풀어보겠습니다. 페르마의 밀실은 이천칠 년 스페인 영화로 우리나라에는 이천십이 년 개봉됐죠. 영화 제목에 등장하는 페르마는 십칠 세기 프랑스의 유명한 수학자로 제목이 암시하듯 이 영화는 수학과 관련이 됩니다. 페르마의 밀실에 다양한 수학 문제와 퀴즈가 나와 문제 풀어보는 재미가 쏠쏠한데요. 일단 영화의 첫 부분을 보시겠습니다. 내용 전개의 중요한 모티브가 된 골드바흐의 추측이 나옵니다.
En mil setecientos cuarenta y dos, el matemático Christian Goldbach se fijó en que los números pares se podían expresar como la suma de dos números primos. Es fácil verlo con números pequeños. El dieciocho par es siete más once, que son primos. El veinticuatro es cinco más diecinueve, que son primos. El cincuenta es trece más treinta y siete, y así con todos. Dime un número par.
El cien. El mil.
cien es ochenta y tres más diecisiete. Y mil quinientos veintiuno más cuatrocientos setenta y nueve. Y con números mucho más grandes también, por ejemplo, un número al azar. siete mil ciento doce. siete mil ciento doce es cinco mil ciento diecinueve más mil novecientos noventa y tres. Primos los dos. La cuestión es que no se puede ir comprobando si todos los números pares son la suma de los números primos, porque los números son infinitos. Habría que encontrar una ley que los abarcase todos. Y encontrarla se ha convertido en el problema más difícil de la historia de las matemáticas.
골드바흐의 추측은 아직까지 증명되지 못한 미해결 문제입니다. 대부분의 미해결 문제는 풀리지 않았다는 문제가 무엇인지 이해하는 것조차 넘사벽인 경우가 많지만 골드바흐의 추측은 적어도 그 내용은 쉽게 이해할 수 있으니 착하게 난해한 문제라 할 수 있겠죠. 골드바흐의 추측을 이해하려면 일단 소수부터 알아야 하는데요. 여기서의 소수는 영 점 일과 같은 소수가 아니라 일과 자기 자신만의 약수로 갖는 수 prime number를 말합니다. 어, 그거 소수 아니었어? 하시는 분들 계시죠? 맞습니다. 예전에는 분수 소수의 소수와 혼동을 방지하기 위해서 사이시옷을 넣어서 소수라고 했습니다. 소수는 중학교 일 학년에서 배우는데요. 이제부터 소수를 찾아보겠습니다. 작은 수부터 이, 삼, 그 다음 사의 경우 일과 자기 자신 이외에 이를 약수로 갖죠. 그러니까 소수가 아니죠. 사실 이를 제외한 짝수는 소수가 될 수 없습니다. 자, 다음에는 오, 칠, 그 다음 홀수인 구는 삼을 약수로 가지니까 건너뛰고 십일, 십삼, 십칠, 십구로 나가겠죠. 골드바흐의 추측은 이보다 큰 모든 짝수는 두 소수의 합으로 나타낼 수 있다는 건데 참 간단하죠. 예를 들어서 팔은 소수인 삼과 오의 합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골드바흐의 추측은 천칠백사십이 년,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이백칠십칠 년 전 수학자 골드바흐가 오일러에게 보낸 편지에서 시작됐습니다. 영화에서 남자 주인공인 갈로아는 짝수인 십팔과 이십사를 두 소수의 합으로 나타내주죠. 그리고는 여학생들이 말한 백과 천도 즉석에서 답을 주고, 그러다가 주위에 있던 차 번호 칠천백십이도 거뜬히 두 소수의 합으로 나타냅니다. 네, 맞습니다. 짝수를 두 소수의 합으로 나타내는 방법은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가지가 될 수 있고, 그 방법의 수를 골드바흐의 수라고 합니다. 십팔의 경우 두 가지이니까는 골드바흐의 수는 이입니다. 이십사의 경우도 세 가지 방법이 있어서 골드바흐의 수는 삼입니다. 짝수들을 하나하나 두 소수의 합으로 나타내 보는 건 확인이지 증명이 아닙니다. 모든 짝수에 대한 일반적인 경우의 연역적인 증명은 아직 이루어지지 못했기에 미해결 문제인 것입니다. 영화의 스포일러가 될까봐 자세히 말씀드리지는 않겠는데요. 골드바흐의 추측은 워낙 유명한 미해결 문제다 보니 수많은 수학자들이 증명에 매달렸습니다. 이 영화에서 힐베르트라는 이름을 쓰는 수학자는 일생을 바쳐 골드바흐의 추측을 증명하기 위해 노력해왔고, 또 영화 장면에서 보셨던 갈로아 역시 그 증명을 시도합니다. 그러니까 영화에서 벌어지는 비극적 상황의 발단은 바로 골드바흐의 추측의 증명을 둘러싼 주도권 다툼이죠. 페르마의 밀실은 아주 짜임새 있게 구성된 영화로 마지막까지 손에 땀을 쥐게 합니다. 자녀들과 영화 보시면서 골드바흐의 추측에 대해 이야기 나누시는 것 강추합니다. 만약 이걸 증명한다면 수학의 노벨상이라 불리는 필즈상을 받을 수 있다는 격려 잊지 마셔야죠. 필즈상은 매년 수상하는 노벨상과 달리 사 년에 한 번씩 주고, 또 연령 제한이 없는 노벨상과 달리 만 사십 세 미만인 경우만 수상 자격이 있습니다. 얼마 전 종영한 드라마 스카이캐슬의 옥의 티가 있는데요. 십구 회에서 입시 코디인 김주영 쌤의 대학 동기가 필즈상을 받는 것으로 나오는데, 여러 정황을 고려할 때 김주영 쌤의 나이는 만 사십이 넘기 때문에 필즈상을 받는 건 불가능하겠죠. 또 다른 에피소드로 돌아오겠습니다. Coming soon!